네, 안녕하십니까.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 네, 제가 고척 헤리움 더원 오피스를 하다 보니까 그 힘찬 건설과 그 헤리움 오피스텔 기존에 지어져 있던 그 단지가 어떻게 이제 진짜 그, 어, 확신이 가기 위해서는 한번 현장을 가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네, 여기 마곡, 예, 마곡 헤리움에 제가 가봤습니다. 마곡 단지에 지금 이, 이게 지금, 어, 마곡 헤리움입니다. 이게 아, 역시 진짜 최고의 입지에 이게 지금 마곡 헤, 헤리움, 네, 최고의 입지에 이렇게 돼 있고, 예, 보시면, 어, 상가들도 꽉꽉 차 있고요. 네, 이게 지금 마곡 헤리움입니다. 이거는 이제 또, 아, 김포, 예, 김포 헤리움을 갔는데 김포는 이렇게 또 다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이렇게 다 테라스가 있는 이런 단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잠깐만요. 더 보시겠습니다. 이게 김포, 김포 단지고, 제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갔습니다. 예, 상황이 상황인지라, 네, 너무 불편해요. 예, 이렇게, 예, 이거는 지금 마곡도 최고의 입지, 네, 최고의 입지에 이렇게고, 여기도 최고의 입지. 어, 이런 정말 그 헤리움이 입지 선정은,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지금 저희 부동산인데요. 어, 다 헤리움입니다. 헤리움. 예, 다 헤리움이고, 어, 예, 지금 저희 부동산이 여긴데요. 바로 직선거리로 보면 어디냐, 어디냐. 네, 요 신호등만 건너면 보이, 어떻게 잘 보이나요? 이제 여기잖아요. 요 신호등만 건너면, 네, 뭐 우리 스티커가 막 여기 다 있고, 네, 여기 신호등만, 요거 이제 이렇게 신호등만 건너면 여기가 진짜 백 미터입니다. 백 미터. 네, 요, 여기 위치가 바로 고척 헤리움 위치이기 때문에 저희 현대부동산이 이렇게 정성을 다하고, 예, 고객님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단지입니다. 예, 걱정. 아이고, 여기 카톡이 나왔어. 이거 잘라야 되겠네. 아씨, 카톡이 전화번호가 떠버렸어. 네, 안녕하십니까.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 네, 어, 헤리움 사랑 김포 마곡 부천이라고 썼는데요. 여기서 이제 고척이 추가되죠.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힘찬 건설에서 어, 지어진 기존의 어, 헤리움 오피스텔을 한번 지역 지역마다 직접 어, 저번 주, 어, 쉴 때 한번 갔다 와봤습니다. 예, 한번, 어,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어떤 입지에 이렇게 그 힘찬 건설에서 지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마곡, 마곡 헤리움입니다. 예, 마곡 헤리움 역시 최고의 입지고요. 예, 상가도 꽉꽉 차, 찼고, 예, 빈 상가, 여기는 이제 임대인데 이런 거는 이제 뭐 권리금 그런 거 때문에도 어, 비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김포, 예, 김포 헤리움입니다. 어, 헤리움 테라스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다 그 각 호실마다 이렇게 테라스가 이렇게 있는데, 고척동은 참고로 이 층만, 네, 이 층, 어, 이 층만 테라스가 몇 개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이 층으로 합니다. 하나 찜해 주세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우리 또 딸이 이렇게 또 커피를, 아, 진짜 끝내준다. 아, 맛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음, 김포 헤리움이고요. 아무튼, 아무튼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아무튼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조경도 잘 돼 있고, 예, 이날은 또 제가 또 마스크를 쓰고 갔고, 예, 촬영할 때만 또 이렇게 잠깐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김포. 네, 이제 저, 그래서 이제 저희 현대 사무실입니다. 현대부동산. 고, 기다렸다 고척동 돈 되는 오피스텔 분양. 네, 선착순 로얄층 드디어 확정입니다. 여러분, 삼월, 삼월 오일, 어, 내일 모레입니다. 오늘 계약금 십 퍼센트 아니면, 어, 계약금 오십, 오백만 원, 네, 준비하시고 제가 쏘세요 계좌번호 알려주시면, 예, 쏘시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저희 부동산이 여긴데 요 신호등만 건너면, 예, 요 국민은행 바로 옆에 있거든요. 국민은행 바로 옆에, 네, 여기 헤리움입니다. 예, 헤리움 입주하면, 어, 왠지 은행이 바로 옆에 있어서 돈이 모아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돈 버는 거 오늘 월급 탄 날 바로 그냥 국민은행 가서 은행에다 저축하고 오늘 버는 거 국민은행에다가 좀 넣고, 예, 은행이 멀어서 좀 <laughs> 아, 이건 좀, 아유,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가까운 위치에, 어, 오피스텔을 분양하는데 더군다나 오피스텔에서 넘버원, 어, 정말 그 힘찬 건설에서 짓는 헤리움 건설이고 피엔에스가 이제 시행사고 이렇게 두 정말 일 등 업체들이 고척동에 왔다는 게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잖아요. 네, 진짜 박수를 보냅니다. 예, 고척동, 네, 요 위치입니다. 요 위치. 예, 요 위치에 지금 어떤 분들은 이제 좀 좁다는데 여기 밑에 또 면적이 또 있어요. 여기도, 예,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보시면, 예, 이 공간도 있고 이 공간도, 이게 칠백오십 평입니다. 칠백오십 평. 칠백오십 평. 칠백오십 평에 건물은 삼백 평. 네. 삼백 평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얼마나, 어, 이게 그 주민들한테 이게 공개 공지가 많겠습니까? 그래서, 어, 십팔만 수요를 잡아라. 예, 이렇게 써졌는데, 예, 고척동에 우리 저희가 지금 한 자리에서 지금 십육 년째 하는데 개인한테 분양하는 오피스텔은 진짜 솔직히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어, 그동안의 수익성, 어르, 특히 우리 그 이 동네는 어, 어르신들이 많아요. 여기는 고척동, 예, 오래된 좀 동네이기 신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르신들 많은데, 어르신들이 그동안 이제 단독주택에서 이제 월세 받으시고 그랬는데, 오피스텔이라는 거를 이제 어르신들도 발음도 잘 안 되지만 오피스텔 이제 다 합니다. 예, 그래서 어, 단독주택 전세를 빼가지고, 예, 두 개 사시는 분, 세 개 사시는 분, 네, 단독주택은 이제는 전세로 놔야지 월세는 이제 젊은 층들도 안 가고 학생들도 안 가고, 어, 이제 외국인들도 안 갑니다. 잘. 예, 그렇기 때문에 단독주택은 전세로, 예, 놓으시고 그 전세에 그걸로 이렇게 오피스텔을, 어, 사시는 어르신들 많기 때문에 아, 저희는 무조건 여기 고척동, 예, 고척동에 고척 헤리움 더원 오피스텔로, 예, 점 하나 찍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고척동에 이렇게 있으면서 처음 분양하는 고척동 오피스텔, 네, 기존에 오류동이나 구로동, 신도림 쪽에서는 제가 많이 분양을 받습니다. 근데 저희 진짜 우리 부동산 바로 최측근에서, 네, 이렇게, 어, 오피스텔 분양하는 너무 좋고요. 네, 제가 보시면, 네, 가양동, 예, 마곡지구, 마곡 헤리움, 네, 김포, 김포 헤리움, 네, 어, 다녀온 결과, 예, 힘찬건설에서 짓는 헤리움 오피스텔은 무조건 하나는 점을 찍을 수 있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 네, 오피스텔이라는 거를 충분히 말씀드리고, 삼월 오일, 네, 시간은 열 시로 예상하는데요. 네, 또 시간 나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무조건 하나는 사시고, 예, 공일공 팔팔삼일 팔공공팔로 전화 주셔서, 네, 고객님과 함께, 어, 최고의 로얄층으로, 네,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고척 헤리움 더원 오피스텔, 예, 수익성 부동산 너무 정말 이 기회에 남들은 이렇게 아무튼 무조건 하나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기침 들어가 버렸네. 기침, 우리 사이가 기침이 들어가 버렸네.